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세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같이 드라마 대사로 중국어 문법과 문장 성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울 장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家里现在什么情况啊？
啊，明宇混得不错，他在他们集团公司下面的一个销售公司当总经理。
네, 좋습니다. 자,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家里现在什么情况啊？家里现在什么情况啊？
예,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저랑 같이 문장 성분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어 뭐죠? 그렇죠. 바로 주어는 이렇게 家里죠. 집은 그렇죠. 술어는 뭡니까? 什么情况? 여러분들, 情况은 문장 성분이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情况은 명사입니다. 什么情况 무슨 상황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집은 무슨 상황 이렇게 해야 되죠. 이다, 이니 이렇게 하려면은 뭐가 필요합니까? 是가 필요합니다. 이 문장은 명사가 술어가 됐어요. 이런 문장 우리 무슨 문장이라고 그럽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명사술어구라고 그럽니다. 자, 명사술어구. 중국어는 술어가 우리말 같은 경우, 자, 영어 먼저 볼까요? 영어는 동사만이 술어가 됩니다. 우리말 같은 경우는 동사, 형용사가 술어가 되죠. 중국어는 동사, 형용사, 명사, 대명사, 그리고 각종 문장들이 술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대부분 다 술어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이 정도 수준을 배우시는 분들은 이 정도 내용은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수업을 들을 때 보면 수업 용어라는 게 있습니다. 명사 술어구라는 게 뭐죠? 명사가 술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동사 술어구는 뭡니까? 그렇죠. 바로 동사가 술어가 되는 겁니다. 읽어볼까요? 你明天去北京吗? 자, 보시면은 이렇게 去가 뭐죠? 동사입니다. 이게 술어로 쓰이고 있죠. 자, 하나 더 볼까요? 그 다음 뭐죠? 형용사 술어구. 자, 읽어볼까요? 她很漂亮. 무슨 말입니까? 그녀는 매우 예쁘다. 바로 보시면은 그녀는 그 다음에 漂亮. 바로 형용사가 술어가 되는 문장을 우리는 형용사 술어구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명사 술어구는 명사가 술어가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今天星期二. 좋습니다. 계속 갈까요? 대명사 술어구 你怎么了? 이런 식으로 보시면요. 이 怎么了라는 것 자체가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주어, 술어, 바로 대명사가 술어가 됐다는 거죠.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자, 하나 더 보실까요? 자, 주술 술어구. 우리는 주술술 문장이라고 많이 듣습니다. 바로 뭡니까?
주어, 술어가 술어가 되는 문장을 우리는 무슨 문장? 주술술어구라 그럽니다. 자, 읽어볼까요? 你身体好吗? 자, 보시면은 이렇게 你가 주어가 되고 뒤에 있는 身体好는 전부 다 뭐가 됩니까? 술어가 되는 겁니다. 왜 저게 술어가 되죠? 사실은 好를 술어로 잡아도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你는 주어고 身体도 주어고 그러면 주어 주어 술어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이런 문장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어 주어 술어 이렇게 되는 문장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법에 맞춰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죠? 주술술 문장이라는 게 태어난 겁니다. 바로 주어 술어가 술어가 되는 주술술 문장이라는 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이거 지우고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갑니다.
家里现在什么情况啊？家里现在什么情况啊？家里现在什么情况啊？
예, 좋습니다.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明宇混得不错，明宇混得不错。
예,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저랑 같이 문장 성분 분석하겠습니다. 주어 뭐죠? 그렇습니다. 주어는 明宇죠. 술어는요? 混입니다. 이것만 갖고 번역하면 明宇는 그럭저럭 지내 이렇게 번역이 되죠. 그리고 나서 뒤에 보시면 不错, 이 不错는 바로 뭡니까? 그렇죠. 바로 상태보어입니다. 상태보어. 자, 이렇게 的가 왔죠. 상태보어. 그래서 번역을 하면 명희는 그럭저럭 잘 지낸다. 요렇게 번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상태보어가 뭡니까? 자, 우리는 배웠습니다. 상태보어요. 자, 상태보어라는 거는 이미 발생한 동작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고 일반적으로 평가와 비교 묘사를 나타낸다. 바로 뭡니까? 이미 발생한 동작의 상태. 이게 뭡니까? 동작. 그 이미 발생한 동작의 상태를 보충한다. 이 말은 바로 뭡니까? 바로 과거란 뜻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상태보어는 일반적으로 평가와 비교 묘사를 나타낸다. 자, 그러면 평가, 비교, 묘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볼까요? 他跑得很快. 무슨 말이죠? 그는 뛰어요. 그 뛰는 게 어떻습니까? 很快. 그래서 번역하면 그는 매우 빨리 뛴다가 되는 겁니다. 이미 뛰고 있거나 다 뛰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뛰기 전엔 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 동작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동작의 상태를 어떻게 말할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이것은 뭡니까?
그가 뛰는 것이 어떻다는 겁니까? 매우 빠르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바로 이렇습니다. 자, 보시면은 很이 있죠. 그 다음에 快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도 부사가 나오면은 일반적으로 평가를 나타냅니다. 그러면은 이 很이 생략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他跑得快 이렇게 하면 바로 뭐가 됩니까? 비교가 되는 겁니다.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他跑得快，我跑得慢. 무슨 말입니까? 그는 빨리 뛰고 나는 느리게 뛴다. 이런 식으로 비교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문장에다가 他跑得很快，我跑得很慢 이거 번역해 볼까요? 그는 굉장히 빨리 뛰고 나는 굉장히 느리 이렇게 말 안 하겠죠, 여러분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것은 뭘 나타낸다? 비교를 나타낸다. 자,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他跳舞跳得满头大汗 무슨 말이죠? 그는 춤을 춰요. 그래서 그 춤을 춘 게 어떻습니까? 满头大汗 온 얼굴에 땀이 범벅이다. 이건 뭘 나타냅니까? 그가 춤을 추고 있는 그 모습을 묘사하는 겁니다. 혹은 춤을 다 추고 났을 때 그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 어떻게 해요? 바로 땀이 뻘뻘 나고 온 머리에 땀이 뻘뻘 나고 있는 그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她漂亮的像花一样. 그녀는 예쁘다. 그 예쁜 게 어떻습니까? 마치 꽃처럼 예쁘다. 이런 식으로 그녀의 아름다움을 꽃에 비유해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상태보는 뭐라 했습니까? 이미 발생한 동작의 상태. 발생한 동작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동사가 와야겠죠. 그런데 지금 저 문장에 뭐가 왔습니까? 漂亮이라는 형용사가 왔습니다. 자, 상태보어는 이렇게 묘사를 할 때는 이렇게 형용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좋습니다. 이 문장은 제가 만들어 놓은 상태보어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으세요. 이 문장은 제가 만들어 놓은 상태보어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세요. 예, 그러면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갑니다.
明宇混得不错，明宇混得不错，明宇混得不错。
예, 좋습니다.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他在他们集团公司下面的一个销售公司当总经理。他在他们集团公司下面的一个销售公司当总经理。
예, 좋습니다. 문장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들. 문장은 굉장히 길지만 이 문장은 어떤 문장입니까? 굉장히 간단한 문장이죠. 주어, 술어, 목적어 찾아보겠습니다. 주어 뭐죠? 그렇습니다. 주어는 他죠. 술어는 뭡니까? 술어는 굉장히 긴 것처럼 보이지만 문장이 굉장히 길지만 간단한 문장입니다. 他当总经理입니다. 그녀는 총경리가 되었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앞에 있는 이거 전부 다 뭡니까? 그렇죠. 他在公司当总经理. 어떤 公司요? 销售公司. 어떤 公司?一个公司. 어떤 公司?他们集团公司下面的公司 이래 되는 겁니다. 바로 뭡니까? 앞에 것은 이 앞에 것 公司 앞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한자어입니다. 公司를 수식해주고 있죠. 자, 좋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보시면 땅이 있어요. 이 땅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땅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동사 当의 사용. 동사 当은 뭐뭇이 되다, 담당하다, 책임지다, 감당하다, 주관하다, 거머쥐다, 뭐뭇으로 여기다 등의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문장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我想当老师. 무슨 말이죠? 나는 선생이 되고 싶어 뭐뭇이 되다란 뜻이 있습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我们选他当代表了. 무슨 말이죠? 우리는 자, 이 문장 저랑 같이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어 뭐죠? 我们이죠. 술어는 뭡니까? 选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요. 누굴 선택하죠? 他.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를 선택한다. 그 다음에 当 뭡니까? 当은 술어입니다. 여기서요. 술어예요. 그러면 이 술어 当의 주어는 누굽니까? 그렇죠. 바로 他입니다. 자, 이렇게 적어볼까요? 주어 좀 지우고 주어죠. 그 다음에 他는 选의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목적어입니다. 그 다음에 代表 이건 뭐죠? 목적어겠죠. 자, 이 문장 무슨 문장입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겸허문 문장입니다. 아니, 왜 겸허문이냐? 选 같은 경우는 选은 사역동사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뭡니까? 이렇게 겸허문 하면 사역동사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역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배우는 겸허문의 한 형태예요. 그 외에도 여러 형태의 겸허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지우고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男子汉敢做敢当 무슨 말이죠? 사나이는 敢做敢当 용감하게 하고 뭔가를 하고 敢当 용감하게 감당해야 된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敢做敢当 이런 뜻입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你家谁当家 무슨 말이죠? 이 문장 잘 보십시오. 주어 뭐죠? 너네 집은 누가 집을 주관하니, 거머쥐고 있니, 이런 뜻이 되겠죠. 너네 집은 누가 집을 관장하니, 주관하니 이런 말입니다. 이 문장 보시면요. 你家가 주어입니다. 谁当家가 바로 술어죠. 바로 주술술 문장입니다. 주술술 문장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죠? 주어 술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술어 속에는 谁라는 주어와 当이라는 술어가 들어있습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我把你当朋友. 무슨 말이죠? 나는 当朋友. 나는 친구로 여긴다. 누구를요? 把你 너를. 나는 너를 친구로 여겨. 이런 식으로 뭐뭇으로 여기다란 뜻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当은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 중에 보시면 쉬운 동사로 문장 짓기 영상에 보시면은 요 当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이거 똑같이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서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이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계속 하시겠습니다.
他在他们集团公司下面的一个销售公司当总经理。他在他们集团公司下面的一个销售公司当总经理。他在他们集团公司下面的一个销售公司当总经理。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